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단풍마의 꽃입니다. 오늘은 9월 9일입니다. 이제 단풍마의 꽃도 며칠 있으면 다 지고 그 열매가 달릴 것입니다. 이 단풍마 꽃말도 그 마의 꽃말하고 같습니다. 꽃말이 운명입니다. 이 단풍마는 이제 잎이 모양이 그 단풍잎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의 이름을 단풍마라고 지었습니다. 이 단풍마는 우리가 뿌리를 식용하기에는 좀 부적절합니다. 굉장히 단단하게 생겼습니다. 그 망개나무 뿌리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제 아주 딱딱 좀 단단합니다. 그래서 그냥 삶아서나 이렇게 우리가 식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 가루 내서 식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이 단풍마는 우리 식용보다는 우리 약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. 생약명이 천신용입니다. 또는 구산약이라도 부르기도 하고 이렇게 황강 또는 지용설이라는 이런 여러 가지 생약명을 가진 것이 단풍마입니다. 단풍마의 효능은 그 혈당 조절에 아주 좋습니다. 그 천연 인슐린과 비슷한 그 작용을 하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소화기 건강과 장 건강, 변비 또는 복부 팽만 같은 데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혈액순환과 특히 그 노폐물을 배출해 주는 것은 그 망개나무 뿌리와 아주 비슷하게 생겨서 효능도 아주 비슷합니다. 그리고 피로회복에 좋고 대표적인 그 노화방지 그 효능이 있는 식물이 이 단풍마입니다. 단풍마는 이 뿌리를 약으로 쓰는 데서 그 효능이 좋은 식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단풍마 꽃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